그 66페이지 한번 봐봐. 66페이지 한번 보면은 그 66페이지에 1번 문제 like랑 unlike 나오는데 일단 이 개념은 어디에 나오는 거 같냐?
1번.
그쵸? 숫자 갈색 1번에 어느 쪽? 오른쪽이죠. 보면은 like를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왜? look like가 어때, 되게?
익숙해요.
익숙하죠. Two brothers는 전혀 alike 닮지가 않았다잖아. 보면 이거 look, 얘 look 무슨 동사야?
시각. 아니, 감각. 감각이다. 감각.
감각동사라고. 감각동사라고. 감각동사 지금 몇 년을 얘기하고 있는. 감각동사 다 말해봐. 감각 뭐 있어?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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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
Taste. Feel. 아닌가? 아니, smell.
smell, taste,
Taste. Sound. 에? Sound?
feel, sound.
Feel. Sound.
Look, smell, taste, feel, sound. Look, smell, taste, feel, sound.
아.
감각동사 뒤에 뭐가 나와?
형용사.
형용사가 나오는데 만약에 뒤에 명사가 나오고 싶으면 뭐가 나와야 돼? Look like 플러스 명사 형태였잖아. 그녀는 인형처럼 생겼다. She look like a doll. 돼? 그래서 이게 익숙하잖아. 근데 이 경우에는 지금 look like로 쓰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뭐뭐처럼 보인다 해서 명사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보면 look like로 고르면 뒤에 명사가 없이 뭐가 나와? At all. 그러니까 여기에선 alike라는 형용사를 골라야 되는 거야. look은 지금 감각동사인 거죠. 이해돼? 그러니까 뭔가 익숙한데 하면서 look like 고르면 안 되고 뒤에 구조를 파악해서 전체적으로 봐야 된다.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숫자 1번에 포함되는 문제잖아. alive 같은 경우에는 뭘로만 쓰여?
서술적.
서술형으로만 쓰이니까 보어로 쓰이는 거고 여기에서는 living을 써야죠. 왜 이 living이 네모칸에서 형용사 역할을 해주는 애를 뽑는 거잖아. 명사 creatures를 수식해주는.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해주는 한정용법에 있는 living을 써야죠. 뭔 말인지 알겠냐? 그 빅뱅 노래 알아? I'm still alive? 어우, 세대 차이. 한번 들어봐. 그러니까 alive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험에 쓴다? 난 여전히 살아있어. 이렇게 be동사의 보어일 경우에만 alive 쓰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냐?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할 때 alive person 이러면 틀려. 왜냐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는 alive가 아니라 live나 living, living. 뭔 말인지 알겠냐? 이해가 돼요? 그래가지고 living 써야 되는 거다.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에도 beautiful이랑 ugly를 못 쓰는 이유가 뭐야? for이나 in 보여? beautiful 왼쪽엔 for이 있죠. ugly 왼쪽엔 in이 있죠. 얘는 전치사죠. 전치사 뒤엔 뭐가 나와?
명사.
명사가 나와 있는데 beautiful이나 ugly는 형용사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다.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에는 hard를 쓰면은 얘 뜻이 뭘로 써있겠냐? 만약에 hard를 쓰면 뜻이 뭐겠어, 여기에서?
힘든? 열심히 해야.
열심히 혹은 힘들게 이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hard가 형용사 뜻으로는 무슨 뜻이야?
어,
그쵸? 어려운, 딱딱한. 부사 뜻으로는 I study hard, 열심히 이런 뜻이잖아. 근데 거기에서는 뭐를 뭘로 풀어야 돼? 해석. So that에 동그라미 쳐. 테스트가 너무 어려워서 나는 거의 어떤 답도 옳게 뭐 답하지 못했다? 이 정도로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hardly예요. 나는 힘들게 답했다? 그러게 이건 좀 애매하긴 한데 hardly가 더 자연스럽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5번이랑 6번은 다 맞았던 것 같고. 야, 6번은 왜 most가 아니라 more 골라야 돼? 뭐 때문에? Than, than, 비교급 more than. 그 다음에 4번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야? 더 비교급 사선으로 한번 끊어. The higher 사선으로 한번 끊어. 그 다음에 쉼표 뒤로는 어디에서 끊어야 돼? 그쵸? colder 오른쪽으로. 우리가 산을 올라가면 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야, 이거 문제가 너무 쉽게 나왔다. 이거 뭐랑 뭐를 골라라고 해야 돼? 이거 어렵게 나왔으면은 여기 colder이 아니라 어디를 골라야 돼? Higher를. Higher를 고를지 혹은 more highly를 고를지. 이렇게 나와야지 더 어렵지. 그쵸? 여기서 high는 품사가 뭐야? 뭐야? High는 품사가 뭐야, 여기에서? 부사죠. 어? 뒤에 모자란 성분이 없으니까 부사지. 높게지. 우리가 산에 더 높게 올라갈수록 더 추워진다. 이해돼? Colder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the be 주동이잖아. 근데 뭐 산이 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렇게 쓰고 싶으면 이 문장이랑 뒤에는 생략할게. 그 다음에 맞냐? 스펠링? 이상하지? 몰라.
맞아요.
맞아? 이거랑 얘는 뭐고 얘는 뭔지 어떻게 알 수 있어? 품사가 뭔지. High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잖아. 여기서 형용사야, 부사야?
형용사.
형용사죠. 여기에서는 부사죠.
부사.
어떻게 알아?
뒤에 동사.
뒤에 필요한 성분이 형용사잖아. 근데 얘는 뒤에 필요한 성분이 없어. 그러니까 얘 부사인 거야. 그러니까 얘 높이. 산을 더 높이 올라갈수록.
뒤에 몰라. 나는 내가 더 높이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친구들은 아직 그 기본기가 많이 약한 건데 얘를 원래 문장으로 복원시켜. 얘를 먼저 원래 문장으로 복원시키면 어떻게 돼? 내가 올라갈수록 as 그 다음에
I.
이걸로 하자. 이건 여기로 하고.
아, the mountain.
그쵸? The mountain 기니까는 그냥 이렇게 줄일게. The mountain. 그 다음에 is. Is가 아니죠. are. 그 다음에 high죠.
High.
그러니까 be동사 뒤에 있으니까 얘는 형용사일 거 아니야. 근데 이 경우에는 바꾸면 어떻게 돼? As. 그 다음에 I climb high.
I. High.
High. High가 아니네. 뭘라고 해야 돼? High.
이. 에?
Highly가 아니지.
High는 언제?
High?
모르겠어.
Higher!
아, high. 아.
야, 인순이 몰라 이 노래? Higher, higher 몰라? 야, highly가 없지. 이것들 이거 설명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이거 이해돼? 어? 그러니까 highly였으면 highly일 리가 없어. 얘 돼?
네.
야, 이씨. 아우, 힘들어. 이거 그럼 다 뭐야?
뭔 소리예요? 내 점수. 아.
이거 어떻게 써야지? 아, 이렇게 하자. 응. 뭐라고 써야 되지? <laughs> 아! 이러면 답이 뭐가 돼? 이 경우에는 둘 다 일단 뭘로 볼 수밖에 없어? 둘 다 일단 뭘로 볼 수밖에 없어? 부사로 볼 수밖에 없죠. 왜냐면 뒤에 필요한 구성성분이 없으니까. 내가 봤을 땐 이거 그쵸. 그러니까 얘는 해석이 어떻게 돼? The? The?
더 뭐라고 해석될 수밖에 없어?
개.
높게. 얘는 더 매우?
많이.
더 매우? 이상한데? 훨씬 매우? 이거 좀 된다고 하면 답이 뭐밖에 못 돼? 내가 더 높게 근면하진 않을 거 아니야. 더 근면해질수록 이거겠지. 그러니까 이해돼? 이렇게 어렵게는 안 나오긴 하겠지. 근데 앞에 세 분 정리됐어? 뒤에 세 분?
네.
불안해. <laughs> 너네를 믿지 않기로 했어, 나. <laughs> 이해돼?
네.
68페이지 한번 풀어봐라. 안 되겠다. 68페이지 풀고, 68페이지만 풀고 답 맞춰. 니네 혼자 답 맞추고, 모르는 거 질문해.